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최근에 신협 정기예금 영상 굉장히 많이 올렸죠. 고금리 특판 상품 계속 나오는데 가입하고 났더니 또 금리가 오르고, 또 가입하고 났더니 또 금리가 오르고, 아, 이거 가입할 걸 이렇게 후회하면서 또 가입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고액이 있는데 이걸 분산 예치를 하고 싶은데 하나 만들고 나면 또 이십 일 기다렸다가 또 다른 데 개설을 해야 되고, 자, 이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꼭 이십 일 지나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어, 타 금융기관에서 개설한 것은 금융결제원에 이제 일단 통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 일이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 이 이십 일이라는 것은 영업일수 이십 일이에요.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을 제외한 나머지 영업일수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대포통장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외적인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자, 은행마다 조금씩은 다르긴 한데요. 어, 입출금 통장이라고 하더라도 어, 해당 계좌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전용 계좌로 되어 있다거나 또는 한도 제한 계좌로 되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또 가능한 곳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최근에 이제 신협 계좌를 많이들 이용을 하셨잖아요. 신협 정기예금을 가입을 했는데 또 추가적으로 가입을 하실 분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낮은 금리에 가입을 했는데 아, 나 이십 일 안 돼서 더 높은 금리가 있어도 못한다, 이런 분들이 또 계시거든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제가, 어, 가입을 하시고 더 높은 상품이 나왔으니까 바로 갈아타세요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뭐냐면, 어, 경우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어떻게 개설을 했느냐에 따라 다르고 어떤 상품을 가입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자, 어떤 경우에 가능하냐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신협 정기예금 통장을 가입을 할 때 뭘 만들죠? 자, 해당 법인의 입출금 통장을 만들어야만 정기예금 개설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개설을 할 때 한도 제한 계좌라고 앞에 이렇게 창이 조그만하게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 이체를 하게 되더라도 한도 제한이 적기 때문에 이체가 많이 안 된다라는 뜻에서 한도 제한 계좌로 설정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대면 계좌로 개설을 했을 때 대포통장 방지를 위해서 한도 제한 계좌로 개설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해지를 하게 되면 일단은 어, 한도 제한 계좌로 되어 있는 거는 일단 금융결제원에 통보가 안 돼요. 그런데 한도 제한 계좌를 여러분들이 풀어달라고 신협에 요청하는 경우 있잖아요. 만기에 이제 고액으로 이체를 해야 되니까 미리 풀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한도 제한 계좌가 풀리게 되면 금융결제원으로 통보가 되기 때문에 그건 이십 일이 무조건 지나야 돼요.
자, 그리고 또 신협 창구에서 개설을 했다라고 하면 이미 개설하자마자 금융결제원으로 통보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 이십 일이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 그런데 비대면으로, 대면하지 않고 비대면으로 개설을 했는데 한도 제한 계좌로 떴다, 아직 안 풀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해지해서 다시 개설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무조건 다 되냐? 또 그런 건 아닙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파란 적금을 개설했어요. 자, 신협의 이파란 적금이 대표적이죠. 뭐 여러 가지 적금이 있어요. 그런데 이파란 적금 같은 경우는 자동이체가 자동으로 돼. 개설하자마자 자동으로 연결되어 버립니다. 이 상품의 특성상 그래요. 자, 그러니까 다른 신협의 입출금 통장으로 자동이체를 연결을 해놓기 전에는, 어, 이게 해지를 해도 그 새로 개설을 할 수가 없다. 어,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연결되는 게 뭐가 있죠? 대출 이자를 연결시켜놨다. 뭐 대출 계좌로 연결을 해놨다. 이런 연결 계좌가 있으면 안 돼요. 체크카드도 마찬가지죠. 신협 체크카드를 사용하는데 여기 연결 계좌로 돼 있어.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이십 일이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 다 이게 결제원으로 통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또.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입출금 잔액이 있어요. 그러면 요게 있으면 있는 상태에서 해지를 해버리면 안 돼요. 입출금 통장의 잔액을 영 원으로 만든 다음에 다른, 그러니까 영 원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타 은행 계좌로 이체를 한다거나 다른 신협 입출금 계좌로, 어, 이체를 해놓고 영 원으로 만든 다음에 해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출금 통장에 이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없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입출금 통장의 잔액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고액으로 넣어놨다. 그러면은 그날 넣어놨어요. 그럼 당일날 그날 넣어놨는데 그날 해지를, 이체를 하고 해지를 하면 이자가 안 붙겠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가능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고액으로 넣어놓고 하루 이틀 지났어. 그러면 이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입출금 통장도 그날 그날 잔액으로 이자를 계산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면 이자를 넣어줘야 되는 통장에 그 넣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어, 이자를 넣어놓을 통장이 없다면 해지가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영 원이어도 해지를 하면 이십 일이 지나야 개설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결론을 지어보면 이십 일이 꼭 경과해야 되냐? 자, 무조건 경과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뭐 신협이든 새마을금고든 뭐 전용 계좌나 한도 제한 계좌 뭐 요런 게 되어 있는데, 요런 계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지를 하고 새로 개설을 했다. 되면은 가능한 거고요. 안 되면 안 되는 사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됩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었던 부분이고요. 원칙은, 기본적인 원칙은 영업일수 이십 일이 경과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은 예외적인 사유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이십 일 이전에 만든 신협의 예금 입출금 통장 두 개 다 있는데 그럼 두 개 다 해지를 하고 뭐 갈아탈 때 다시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면 되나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 이십 일이 경과하고 나서 개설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예탁도 해지를 해버리게 되는 거니까 손해를 볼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입출금 통장을 먼저 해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입할, 특판 가입할 신협의 입출금 통장을 개설 시도를 해보세요. 그때 이십 일 경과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뜨면 여러분, 어, 나중에 이십 일 지나고 입출금 통장 만들고 싶을 때 만들면 돼요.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기존 예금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입출금 통장을 이제 영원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해지를 하고 개설 시도를 해보고, 어, 개설이 되면 어, 정말 좋은 거죠. 특판 상품에 또 가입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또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자세한 방법은 여러분들이 댓글을 물어보셔도 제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어, 그 이상 안 된다라고 하시는 거는 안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콜센터를 통해서 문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블로그 이웃 맺기 부탁드립니다.